네, 안녕하세요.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 대물나라 낚시점 일월 한 달은 빙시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뛰는 예쁜 최여사입니다. 오늘은 일월 십일. 여기 위성을 보면 경천호. 오, 제가 다녀와 보니까 경천호 한 시간밖에 안 걸리네요. 굉장히 가깝습니다. 무슨 소리 하냐고요? 한 시간이 가깝냐, 가깝다고요? 놀라실 분도 있지만 빙어의 신, 빙시님들은 한 시간은 가까운 거리입니다. 빙어가 나온다, 얼음이 두껍다 그러면 무조건 갑니다. 네, 오늘 또 경천호에 어, 빙박을 출발을 했습니다. 많은 빙시님들이 또 활동을 해주심으로 경천호까지 또 활동을 해주셔서 매우 감사가 넘치면서 경천호의 포인트를 지금 진입했습니다. 네, 오시면 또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경천호도 많은 또 사이트나 카페에서 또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또 대물나라 예쁜 최여산에 또 실시간 정보가 들어온다 하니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네요. 경천호, 얼음이 두껍다 경천호. 네, 대물나라에서 상주간 고속도로를 타면 바로 한 시간 내로 갑니다. 경천호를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질문하세요. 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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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천호 빙어 빙어.